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음, 우리나라 장은 저점과 고점을 조금 조금씩 높이는데 그날 당일은 누르는 장으로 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은 계속 매수를 하고 있지만 일단 콜 매도가 아, 콜 삼백오십에서 삼백육십까지 이 매도 금액이 상당히 어, 큽니다. 어, 대신에 아, 풋 삼백오십이가 지금 매매가 되었다. 아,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우리나라 장은 음, 이 거래일 연속 선물 삼백오십과 삼백오십이 점 오공 이 사이에 갇혀있는 장이다. 그러면 이제 오늘 내일 이 거래일 이번 연도에 남았는데 지금 야간장에서 보시면 삼백사십칠 그리고 선물 삼백사십칠 그리고 선물 삼백오십이, 그래서 콜 삼백오십이 보면 삼 점 이일이고 풋 삼백사십칠 점 오를 보면 삼 점 삼입니다. 그리고 삼백오십 행사가 삼백오십 기준으로 보면 사 점 사 기준으로 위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삼백오십을 기준으로 만일에 삼백오십이 깨진다면 삼백사십칠 점 오까지 열어두는 거고, 그리고 삼백오십을 넘으면 지지가 되고 삼백오십이 점 오를 뚫고 올라간다면 예, 이렇게 보시다시피 요 자리 삼백오십칠 점 오 최소한까지는 열어두고 있다. 이제 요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장도 닥스처럼 옆으로 지금 횡보하면서 방향성을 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이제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예, 타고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나라 장이 일봉을 보시다시피 조금 조금씩 예, 눌리는 느낌이 있지만 결국은 한 번은 찍지 않을까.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 찍고 난 다음에 이 콜 매도 금액이 크기 때문에 선물을 조금만 매도해도 예, 다시 삼백오십으로 무너질 수가 있다. 예, 이러한 음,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삼백사십칠 점 오와 삼백오십이 점 오 어느 방향으로 뚫고 올라가는지가 중요한 관점 포인트입니다. 아, 선물 매수와 삼성전자 매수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상방으로 열어놓고 있다. 단 외국인도 연말이고 연휴가 있기 때문에 콜 매도로 헤지를 해놓고 있다. 상방으로 가면 예, 삼백오십오, 삼백오십칠, 삼백육십 풋 쪽에서 매도 금액이 나올 것이다. 예, 만일에 삼백사십칠, 삼백오십이 점 오 이 사이에 갇힌 장이면 예, 이번 연말이 갇혔다 그러면 내년 초 한 이, 삼 일은 또 눌리는 장이 될 확률이 높다. 뭐 때문에? 콜 매도 때문에. 예, 일단 삼백오십이 점 오 넘지 않으면 예, 또 갇힌 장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그 사이에 줄을 그어 놓고 예, 매매 기준을 어, 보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행복창조였습니다.